파리협약이라는 말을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세계 여러 나라들이 모여서 기후변화를 막고자 탄소를 절감하자는 협약을 맺은 겁니다. 국가 차원에서 탄소를 절감하는 방법은 결국 규제입니다. 산업의 규제를 늘리고 탄소 저감 의무를 부여하고 에너지 생산 시스템을 바꾸고 이런 방법으로 이루어져요. 결국 생산 비용을 늘리고 에너지 가격을 상승시키고 결과적으로 산업 경쟁력을 저해하게 됩니다. 탄소 절감 자체의 의의에 대해서는 일단 긴 이야기니까 오늘 이야기할 것은 아니고요. 탄소 절감이라는 목표 자체를 부정하고 싶은 생각도 없습니다만 경제와의 상충관계가 매우 분명한 이슈이니만큼 조심해서 접근해야 한다는 점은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예를 들어 자동차 제한 속도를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줄이면 사고가 줄어든다. 그 말이 사실이라고 치더라도 그렇다면 시속 십 킬로미터로 줄이면 사고는 거의 다 없어지겠죠. 그러나 자동차는 이동수단, 운송수단으로서의 기능을 완전히 상실하고 산업 경쟁력은 사라지고 사람들의 삶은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불편해질 겁니다. 이렇게 무작정 한 가지 목표를 이루겠다고 다른 모든 요소를 쓰레기통에 처박는 일은 개인도 해서는 안 되는 일이거니와 국가의 정책이라면 더욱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러나 문재인의 탄소 정책은 항상 이런 식이었어요. 탄소를 줄이겠다는 취지는 알겠는데 그걸 하겠다고 온갖 비상식적, 비현실적인 계산을 가져다 대면서 국가의 산업 경쟁력을 희생시키는 일이라면 당연히 그걸 외국 기준에 맞춰서 따라가는 것이 상식적인데 문재인은 누가 시키지도 않는데 탄소 절감 목표를 남보다 더 해야 한다는 병적 집착을 가지고 무리하게 밀어붙여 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경제를 살리겠다고 아예 파리 협약에서 탈퇴를 해버렸는데 문재인은 그 반대로 자기가 나서서 오히려 그 목표를 확대하려고 해왔던 거예요. 얼마 전에 정부 산하의 탄소중립위원회라는 곳에서 탄소 배출량 절감 목표를 새로 내놨습니다. 파리 협약에 따르면 이천오십 년 탄소 넷 제로, 각 국가에서 발생시키는 탄소가 넷으로 아예 없어지는 상황을 목표로 하면서 이천삼십 년에 달성할 일 차 목표를 제시하게 되어 있어요. 특히 이천삼십 년의 목표치는 팔 년밖에 안 남았어요. 바로 눈앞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달성하지 못하면 파리 협약 국가들 간의 날씨 빌런으로 낙인 찍히게 된다는 예측이 지배적입니다. 각 국가가 세운 탄소 절감 목표는 공식적으로 그 나라가 달성이 가능하다고 예상한 수치고, 달성이 가능한 목표를 세워놓고 달성하지 못하면 그건 달성하려는 노력을 제대로 하지 않은 것이 되어버리니까요. 그래서 당연히 달성이 가능한 목표를 설정해야 돼요. 지구를 지키자, 좋아요, 좋은데 파리 협약의 목표에 있어서는 소극적일수록 그 나라에 유리한 상황인 건 당연한 얘기라는 겁니다. 실제로 다른 나라들도 수치를 소극적으로 제시하는 중이에요. 한국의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절감 목표치는 원래 이십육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그것도 작년 말에 내놓은 수치인데 그때도 이미 실현 가능성이 없다, 무리한 수치다, 이런 의견이 지배적이었어요. 그런데 그걸 팔월에 갑자기 삼십오 퍼센트로 높이더니 문재인이 사십 퍼센트로 하자 한마디 하니까 갑자기 목표치를 사십 퍼센트로 바꿔서 내놓은 겁니다. 진짜 코미디는 뭐냐? 탄소 중립은 탈원전과는 상극이에요. 둘 다 동시에 달성하는 기술은 현재 지구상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현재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이 이, 삼 년 안에 나온다는 뜻이 아니라 그 기반이 되는 기초 기술조차 대부분 미구현 상태예요. 석유를 뽑아내는 기술도 없는데 내연기관을 써서 목표를 달성하겠다고 주장하는 꼴인 거죠. 빌 게이츠 같은 환경운동가조차 사 세대 원전이 없이는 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 없다면서 원전 기술 투자에 나서는 상황이니까 원전이 탄소 중립이라는 목표에 얼마나 필수적인 요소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그걸 거꾸로 하고 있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원전도 없애고 싶고 개인적으로 탄소 중립도 하고 싶고 결국 그 개인적인 망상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하겠다고 일단 질러 놓고는 그 과정에서 피해는 국민들이 그리고 기업들이 감당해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지 마음대로 대충 내놓은 사십 퍼센트 감축안을 정부는 십일월에 영국에서 발표할 예정이고 후에 정식으로 유엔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파리협약은 목표치를 더 높여서 수정하는 것은 가능해도 낮춰서 수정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한번 높여놓은 목표는 그대로 그 국가의 목표가 돼요. 문재인이 거하게 쌓아놓은 재앙이 이제 대한민국의 채무가 되는 거예요. 가장 큰 문제는 산업 경쟁력의 저하고 뭐고를 다 떠나서 정부가 내세우는 감축안이 아무런 현실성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런 근거도 없이 그냥 던진 숫자예요. 아니, 근거가 있기는 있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그냥 산업별로 시멘트 업계는 탄소 오십삼 퍼센트 감축, 석유화학은 칠십삼 퍼센트 감축, 반도체 업계는 칠십팔 퍼센트 감축, 철강산업은 자그마치 구십오 퍼센트 감축, 이렇게 그냥 정해놨어요. 그리고 그 숫자는 대체 어디에서 왔느냐? 현재는 존재하지도 않는 기술을 사용해서 탄소 발생을 구십오 퍼센트 낮춘다. 이런 식의 망상을 그냥 지껄여 놓은 겁니다. 예를 들어 철강산업은 탄소를 구십오 퍼센트 감축해야 되는데 구십오 퍼센트로 감축하는 게 아니라 구십오 퍼센트를 감축한다고요. 여기에 수소 환원 제철이라는 이천오십 년까지 상용화가 가능할지 여부조차 불투명한 미래 기술을 사용한다고 가정하고 거기에 필요한 수소를 어디서 마련할지 그 계획도 없어요. 그냥 한대요. 모자라면 그냥 외국에서 사오면 된대요. 이산화탄소 포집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겠다는데 그 기술 역시 언제 상용화될지 모르는 미래 기술입니다. 필요한 기술이니까 열심히 개발하자. 여기까지는 좋아요. 그런데 그걸 토대로 국가 운영 계획을 짤 수는 없죠. 실제로 정부는 이 기술이 개발되면 B안, 개발이 안 되면 A안, 뭐 이따위 계획을 세워놓고 있는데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발명되면 A안, 발명 안 되면 B안, 이런 것과 뭐가 다릅니까? 존재조차 불투명한 기술에 아예 향후 삼십 년간의 국가 에너지 계획을 베팅하고 있는 거예요. 원전을 빼고 탄소를 줄이려니까 결국 계획은 황당무계할 정도의 신재생에너지 의존입니다. 신재생에너지는 환경에 크게 좌우되기 때문에 한국 환경에서는 효율이 떨어지는 데다가 안정적으로 전기가 생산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력을 저장하는 설비가 필요해요. 밤에는 태양광이 안 돌아가고 바람이 안 불면 풍력이 안 돌아가니까요. 지금 정부안은 현재 이십육 퍼센트 정도 되는 원전 비율을 육 퍼센트로 낮추고 현재 한국의 전력의 육십이 퍼센트를 감당하고 있는 화력은 아예 없애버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탈원전을 하겠답시고 원전을 줄이니까 자연스럽게 화력발전의 발전량이 집중되는데 탈탄소를 하겠다면서 화력을 더 돌리는 게 무슨 헛짓거리냐 이런 지적이 나오니까 이제 그냥 탈화력까지 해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빈자리는 바람도 안 불고 태양광도 약하고 흐린 날이 일 년의 대부분인 한국에서 무작정 신재생에너지로 채우겠다는 겁니다. 자그마치 이천오십 년까지 육십 퍼센트에서 최대 칠십일 퍼센트까지 신재생에너지 비율을 육십 퍼센트가 넘게 가져가려면 전력 저장 설비를 건설하는 데 드는 비용은 추산되기로 천이백사십팔조 원입니다. 한 번 지으면 계속 쓰는 게 아니라 십 년에서 이십 년마다 한 번씩 전부 교체해야 돼요. 그야말로 밑 빠진 독이 되는 겁니다. 세금을 아무리 쳐부어도 메꿀 수가 없는, 여기에 아직은 대체 뭘 하겠다는 건지 알 수도 없는 수소를 가지고 전력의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생산한다는 계획이라는 거예요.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 퍼센트 감축안을 실현하려면 대한민국이 줄여야 하는 탄소 배출량은 연평균 사 점 일칠 퍼센트입니다. 다른 나라들이 자기네가 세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줄여야 하는 탄소양은 일본은 연평균 삼 점 오육 퍼센트, 미국과 영국이 이 점 팔일 퍼센트, 유럽연합은 일 점 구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들은 대부분 탄소 절감이라는 것을 구십 년대부터 준비해온 나라들이에요. 반면에 우리나라는 몇 년 전에 그냥 안만 만들어 놓고 손을 놓고 있다가 이천십팔 년에 갑자기 나서서 탈탄소에서 세계를 앞지르겠다고 설치면서 돈을 마련할 길도 없고 산업이 어떻게 박살이 날지 개념도 없고 대체 목적이 뭔지 모르겠어요. 탄소 절감을 서두를수록 국가 경제의 데미지가 더 크다는 사실을 아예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가 무슨 지구를 지키는 캡틴 플래닛도 아니고. 왜 이런 황당무계한 얘기를 계획이랍시고 세워놨느냐. 그건 저 탄소중립위원회라는 집단의 인적 구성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오월 달에 급조된 집단인데 각 부처의 공무원 열여덟 명과 정부에서 위촉한 전문가와 각계 대표 칠십칠 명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러나 그 전문가와 각계 대표라는 사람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환경네트워크 대표, 건축회사 대표, 인문학부 교수, 신재생에너지협회 회장, 사회적 협동조합 이사장, 에너지시민연대, 녹색교통운동, 환경재단, 자동차 십 년 타기 운동, 중소기업중앙회, 한국노총, 노동연구원, 기후변화행동, 녹색기후기금, 기후변화청년모임, 녹색소비자연대, 원불교 시민사회 네트워크, 환경뭐뭐 아니면 시민단체 이런 이름을 달고 있는 사람이 전체의 삼분의 일이 넘어요. 반면에 원자력 전문가는 구십칠 명 중 단 한 명도 끼어 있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존재하지도 않는 기술로 탄소를 없애고 지구를 구하겠다는 망상을 계획이랍시고 내놓고 있는 거예요. 그 감축 목표라는 것 자체도 각 산업이나 기술을 종합해서 치밀한 계산에 의해서 나온 게 아니라 그냥 문재인이 사십 퍼센트 합시다 하니까 거기에 억지로 때려 맞춰서 구현도 안 된 탄소 포집 저장 기술을 써서 팔천사백오십만 톤의 탄소를 포집하겠다, 이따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문재인은 실제로 이 계획을 두고 이렇게 말했어요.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당당하게 가겠다는 원대한 목표다. 이런 말이 아마 뒤에 감춰져 있는 거겠죠. 목표만 원대하다면 실현 가능성이 없던가 말던가, 기업들이 무너지던가 말던가, 황당무계한 개소리던가 말던가 괜찮다. 목표만 당당하고 원대하면 된다. 무슨 쌈마이 기업이 연간 계획 짜듯이 올해 매출 고작 이 퍼센트 올랐는데 내년에는 매출이 삼십오 퍼센트 성장한다고 써서 냈더니 사장이 마음에 안 든다고 서류를 막 집어 던져요. 그래서 육십 퍼센트로 고쳐서 냈더니 흡족해하면서 그걸 내년 목표라고 문 앞에 크게 써놓는 꼴인 거죠. 실행 계획도 없고 재원 조달 방안도 없고 초등학생 일과표도 이딴 식으로 짜지는 않습니다. 그래 놓고는 에너지 다소비 행태를 바꿔야 한다고 국민 탓까지 하고 앉았어요. 우리의 여건에서 할 수 있는 최대한 의욕적인 감축 목표입니다. 아니, 왜 이걸 최대한 의욕적으로 하냐고. 남들 다 소극적인데 왜 나서서 오버질을 하냐고요. 왜 자기 개인적인 의욕을 가지고 국민들을 괴롭히냐고. 복지가 별겁니까? 국민들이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게 살 수 있고 기업들이 여름에 공장 멈출 걱정 안 해도 되는 그런 나라가 복지국가예요. 그런 나라가 정상국가입니다. 뭐는 지가 싸놓고 왜 국민 보고 그걸 닦으라고 요구합니까? 대체 국민 누가 그걸 원했습니까? 녹색이 어쩌고 환경이 어쩌고 태양이 어쩌고 하면서 정부 돈 받아서 배불리는 인간들 외에 이걸 최대한 의욕적으로 하기를 누가 원합니까? 국가의 대사를 이념에 쩔어서 이랬다 저랬다 자기 개인적인 착각과 망상을 가지고 정책을 좌지우지, 누가 대통령이 이런 짓을 해도 된다고 했습니까? 누가 대통령이면 나라를 망쳐도 된다고 했습니까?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